세상을 뒤흔든 이름들, 결국 결말은 다 똑같네요. 자기가 만든 비극 속으로 로그아웃. 일. 아돌프 히틀러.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 직전 벙커에서 자살. 이. 하인리히 힘러. 홀로코스트 기획자 체포 직후 독약 앰플 깨물고 즉사. 삼. 히데키 도조. 천구백사십팔 년 전범 재판 후 교수형. 사. 사담 후세인. 이천육 년 교수형, 나는 순교자라 외쳤지만 역사는 독재자라 기록. 오. 베니토 무솔리니. 천구백사십오 년 연인과 함께 총살, 시신은 광장에 대롱대롱. 육. 오사마 빈 라덴. 이천십일 년 미 특수부대의 사살, 바다의 수장. 칠. 이오시프 스탈린. 천구백오십삼 년 뇌출혈 사망, 자기가 만든 공포정치 속에서 혼자 죽음. 팔. 프란시스코 프랑코. 천구백칠십오 년 노환으로 사망, 끝까지 권좌를 지켰네요. 구. 김일성. 천구백구십사 년 심근경색으로 사망, 그의 손자가 로그인 완료. 십. 이디 아민. 이천삼 년 망명지 병원에서 사망. 십일. 슬로보단 밀로세비치. 이천육 년 재판 중 무죄를 외치다 심장이 유죄 판결. 역사는 길고 그들의 수명은 짧다.